안녕하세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이번에 연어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연어를 1kg 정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인터넷으로. 네, 오늘 왔어요. 네. 이렇게 caper랑 horseradish 소스. 포장이 잘 돼서 왔습니다. 네. 연어 1kg입니다. 네. 원래는 좀 더 사볼까 했는데, 일단은 먹어보고, 네, 차후에 다시 주문을 하는 걸로 하려고, 네, 1kg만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까요? 네, 연어회만 계속 먹기에는 좀 너무 허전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초밥을 준비했습니다. 네, 초밥을 하나 해가지고 연어회와 함께 초밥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초밥을 만들어 볼까요? 자, 어떻게 만드나? 만드는 방법. 부드러운 유부피를 체에 맞춰주고 조미에 따뜻한 밥 330g, 초밥 소스와 알콩달콩 <laughs> 야채볶음 더하기. 오케이. 찢어지지 않게 잘 벌리는 게 중요해요. 밥을 너무 많이 했나? 많은 것 같은데? 밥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맞나?
짠, 다 됐다. 다 나왔네. 연어를 썰어보겠습니다. 뱃살.
썰어봅시다. 결이 두툼하게 그냥. 이쁘게 안 돼.
응? 자, 먹읍시다. 이런 날에 맥주가 빠지면 안 되죠? 아, 잠깐만. 그래. 연어 1kg를 써니까 너무 많아서요. 네. 한잔 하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오.
맛있어.
괜찮네. <clears throat>
매워?
음?
베트남어 매워?
매우?
매워?
매우?
맛이 매우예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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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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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금방 또 까먹어. 매우?
리 매우?
매우? 마늘도 집어넣고. 음. 음. 유부초밥 먹을만하지? 유부초밥. 음.
이렇게.
<laughs> 카메라가 저기도 있어.
응?
<laughs> 카메라가 저기도 있잖아.
카메라?
응. 이거 돌아가고 있어, 저거. 이거는 독특한 향이 나는데. <clears throat> 연어 1kg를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배송비까지 다 해서 3만원 내외로 구입할 수가 있으니까요. 1kg 정도면은 뭐 가족 한 끼로 이렇게 드시기에는 아주 적당한 양인 것 같고요. 한번 댁에서 한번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셔가지고 연어를 몸에 좋은 연어 많이 드시죠. <clears throat> 역시 회는 초장 맛이에요. 배부르지?
이것은 봐요.
응?
이것은 봐요. 이거.
응.
여기는 봐요. 여기. 아, 맞아요.
이거는 구워 먹자. <laughs>
커요.
작은 건 뭐. 배부르지?
응?
배부르지?
여보 배불러요?
너러이?
나라. <laughs>
<laughs>
맞아요.
역시 먹방은 물이었어. <clears throat> 맛있지 않아? 맛있지 않아? 맛있지?
맛있어요.
음. 아, 오늘은 그 인터넷에서 연어 1kg, 그리고 1kg 샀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연어만 먹기는 좀 그래서 초밥, 유부초밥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역시나 양이 너무 많았습니다. 네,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의 먹방은 실패. 네, 하지만 맛있습니다. 네, 맛있고요. 정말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걸 먹는 영상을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